지금의 이 괴로움이 내 인생의 끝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을 때 저는 처음으로 울지 않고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어느 노스님께서 깊은 산중에서 들려주신 이야기입니다. 그날따라 바람이 유독 거셌습니다. 나무들은 흔들리고 먼 산은 먹구름에 덮여 있었지요. 제 마음도 그렇게 어두운 구름에 쌓여 있었던 날이었습니다. 삶의 무게에 눌려 지쳐 있던 저는 조용히 스님께 물었습니다. 스님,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까요? 왜 이렇게 매일이 흐린 날 같죠? 스님은 조용히 차를 따르시더니 한 모금 마시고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흐린 날이 온다는 건 맑은 날도 반드시 온다는 뜻이야. 봄비가 내려야 꽃이 피고 가뭄 뒤에야 강물도 다시 흐르지. 괴로움 없이 피는 연꽃은 없단다. 그때 저는 처음으로 마음이 조용해졌습니다. 마치 그 말 한마디가 내 안의 바람을 잠재운 것 같았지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은 지나가는 구름과 같으니라. 구름이 지나가면 본래의 푸른 하늘이 드러나듯 마음도 본래 맑고 고요한 것. 이 말씀을 들으며 나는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구름만 바라보느라 하늘을 잊고 사는 건 아닐까. 마음속에 맑은 하늘이 있다는 걸 잊고 어둠만 붙잡고 있던 건 아닐까. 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는 바로 이 부처님의 지혜에서 시작됩니다. 삶이 버겁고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한 그 순간에도 어떻게 희망을 놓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 왜 어떤 사람은 시련 속에서도 고요한 연못처럼 평온하고 어떤 사람은 작은 일에도 쓰러져 버리는 걸까? 그 답은 마음에 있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늘 미소를 짓는 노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하루하루를 평화롭게 보내며 늘 감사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지요. 그런데 그가 젊었을 적에는 전쟁으로 가족을 잃고 오랜 병마에 시달리며 파산까지 겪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어르신, 그렇게 많은 고난을 겪고도 어떻게 늘 그렇게 평온하실 수 있나요? 노인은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말했지요. 고통은 나에게 왔지만 나는 고통이 되지는 않았네. 그 말을 들은 젊은 수행승 하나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어찌하여 어떤 이들은 시련 앞에서 무너지지 않고 어떤 이들은 쉽게 절망합니까? 부처님께서는 나뭇잎 하나를 들어 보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뭇잎은 바람이 불면 흔들리고 비에 젖고 햇살에 마르기도 하느니라. 그러나 그것은 나뭇잎의 본질을 바꾸지는 않느니라. 사람의 마음도 그러하니 바깥의 일에 휩쓸릴지라도 본래의 마음을 지킬 줄 아는 이는 결코 무너지지 않느니라. 이 말씀은 곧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계신 겁니다. 너는 너의 본래 마음을 지키고 있는가? 자, 잠시 눈을 감고 여러분의 마음속을 들여다보세요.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든, 어떤 고통이 지나갔든, 지금 이 순간만큼은 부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마음이 어지럽고 불안한가요? 누군가에게 상처받았나요? 아니면 스스로를 미워하고 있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함께 그 고요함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 마음이 어두운 건 세상이 어두운 것이 아니라 내가 등불을 끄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남긴 이는 어느 외딴 산골에서 홀로 살아가던 여인이었습니다. 젊은 시절 자식을 잃고 남편과도 이별한 그녀는 삶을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먹지 않고 말하지 않고 그저 시간을 죽이는 하루하루를 보냈지요. 그러다 우연히 절에 들렀다가 스님이 읽고 있던 책 한 구절에 멈춰섰습니다. 고해무변, 회두시안. 고통의 바다는 끝이 없으나 돌아서면 바로 그곳이 언덕이니라. 그녀는 처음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게 그러나 분명하게 중얼거렸지요. 나는 아직 돌아서지 않았구나. 그때부터 그녀는 하루에 차 한 잔 조용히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부터 시작했습니다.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그녀는 다시 미소를 찾았고 작은 텃밭을 가꾸며 아이들에게 따뜻한 밥을 나눠주는 할머니가 되었지요. 사람들은 그녀를 보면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말수가 많지 않았지만 그냥 그 자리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사람이었지요. 우리는 그런 사람을 마음이 고요한 사람이라 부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곧 세계요. 마음이 곧 삶이니 내가 마음을 바꾸면 세계가 바뀌고 삶이 달라지느니라. 바깥 세상이 아무리 흐리고 거센 바람이 몰아쳐도 내 마음이 조용하면 그 어떤 날씨도 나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조용히 비우고 맑게 정화시킬 수 있는 힘이 바로 이 말씀 속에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참으로 많은 흐린 날을 겪습니다. 실패, 이별, 병, 외로움, 절망, 그런 것들이 몰려올 때 사람들은 흔히 말하지요. 이젠 끝이야. 하지만 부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은 언제나 다시 피어날 꽃을 보셨고 다시 고요해질 바람을 기다리셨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반드시 지나가니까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혹시 마음속에 큰 비가 내리고 있진 않으신가요? 앞이 안 보일 만큼 안개가 자욱한가요? 그렇다면 이 말씀이 작은 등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념방아 만반자재, 한 생각을 내려놓으면 모든 것이 자유로워지느니라. 이 한마디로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고통에서 벗어나고 미움에서 놓이고 불안에서 해방되었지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만큼은 모든 걸 내려놓고 이 이야기를 조용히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당신이 울고 싶은 그 마음 이해합니다. 너무 외로워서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은 그 마음 알아요. 그 마음을 억지로 참으려 하지 말고 지금은 그저 듣고 계시기만 하면 됩니다. 부처님의 지혜는 말이 아니라 느낌으로 전해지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그 느껴지는 순간 여러분은 알게 될 거예요. 흐린 날 뒤에는 반드시, 반드시 맑은 날이 온다는 거요. 괴로움은 반드시 지나가고 마음은 다시 고요해진다. 이 말씀은 부처님께서 여러 제자들에게 하신 가르침 중 유난히도 마음에 깊이 남는 구절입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린 사문이 슬픈 얼굴로 부처님 앞에 다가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요즘 모든 것이 괴롭기만 합니다. 마음이 자꾸 가라앉고 아무리 노력해도 웃음이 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잠시 조용히 그 제자를 바라보시더니 나지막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비가 내리는 날에는 하늘이 무너진 것 같아도 몇 날이 지나면 다시 해가 떠오른다. 흐린 날이 오면 반드시 맑은 날도 오느니라. 그 제자는 그 말을 듣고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조용히 마음 깊은 곳에서 미소를 지었다고 전해집니다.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흐린 날이 찾아옵니다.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고 온 세상이 나에게 등을 돌린 것만 같은 순간들이 있죠. 잠을 자도 피곤함이 풀리지 않고 깨어있는 시간마다 마음속에 무거운 돌덩이를 얹은 것처럼 가라앉을 때, 그럴 땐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 모든 것은 변하니라. 무상은 세상의 이치요 진리이다. 지금 당신이 겪는 고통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흐린 날도 반드시 지나가고 말 겁니다. 이 세상에서 변하지 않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의 괴로움이 당신을 지배하고 있는 것 같아도 그 역시 구름처럼 흘러갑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지금의 고통이 당신을 더 깊은 사람으로, 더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이 고요해진다. 마음이 어지러우면 세상이 어지럽다. 그러니 세상이 어지러워 보일 땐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세요. 외부의 소란함에 휘둘리지 말고 당신의 내면에 집중하세요. 아침 이슬처럼 맑고 바람처럼 부드러운 당신의 마음이야말로 고통을 녹이고 세상을 바꾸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이 또한 부처님의 말씀입니다. 고해는 끝이 없지만 돌아서면 바로 저 언덕이 있다. 삶이 고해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고 내가 어딘가로 계속 떠밀려가는 것만 같은 느낌이 들죠. 하지만 그럴수록 당신의 발을 멈추고 잠시 뒤를 돌아보세요. 그곳에 평온이 있고 당신이 찾던 안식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평온한 언덕을 향해 가는 순례자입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울고, 때로는 방향을 잃을 수 있지만 그 모든 길 끝에는 반드시 당신만의 맑은 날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잘 가고 있는 중입니다. 눈물이 날 만큼 괴로운 순간이 언젠가 당신을 가장 따뜻하게 만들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보리수 나무와 같고 마음은 밝은 거울과 같으니 날마다 부지런히 닦아야 하며 티끌이 앉지 않게 하라. 마음에도 때가 끼기 마련입니다. 슬픔과 분노, 좌절과 외로움이 겹겹이 쌓이면 우리 마음의 거울은 흐려지고 세상을 바르게 비추지 못합니다. 하지만 날마다 그 마음을 닦고 조용히 자신을 들여다보면 언젠가는 그 거울에 햇살이 다시 비칠 것입니다. 흐린 날이 지나면 반드시 맑은 날이 오는 것처럼요. 당신이 혼자라고 느껴질 때 부처님의 이 말씀을 떠올려 보세요. 하루하루가 너의 수행이니 오늘을 잘 살아라. 내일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제에 얽매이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마음을 고요히 해보세요. 당신이 숨을 쉬는 그 자리가 곧 도량이 됩니다. 당신의 마음이 머무는 그 순간이 바로 진리와 마주하는 순간이 됩니다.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순간의 분노를 참으면 백날의 근심을 면한다. 고통 앞에 서 있는 우리는 종종 분노와 원망을 선택하게 됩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기냐며 세상을 탓하고 사람을 탓하고 운명을 탓합니다. 하지만 그 분노는 또 다른 괴로움을 낳을 뿐입니다. 용서와 이해, 인내와 연민만이 이 고통의 고리를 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디 너무 애쓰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고 충분히 견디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위대한 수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는 자신을 토닥여 주세요. 수행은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위한 것이다. 불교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모든 해답은 이미 당신의 안에 있다고요. 밖에서 길을 찾으려 애쓰기보다는 내면을 들여다보세요. 그곳에 평온이 있고 지혜가 있고 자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비는 당신을 따뜻하게 안아줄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이 말을 듣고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찾으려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이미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깨어있는 자입니다. 힘들어도 괜찮습니다. 흐린 날이 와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마음 안에는 이미 맑은 날이 피어나고 있으니까요. 구름은 머무를 수 없고 바람은 머물지 않으니 지금의 고통도 머물지 않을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어느 날 시름에 잠긴 제자에게 이 한마디를 남기셨습니다. 그 제자는 오랜 세월 부모를 봉양하고 자식을 위해 땀 흘리며 살았지만 결국 외로움 속에서 모든 것을 잃고 있었습니다. 그 눈물 가득한 얼굴을 바라보시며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죠. 그대여, 흐린 날이 오면 반드시 맑은 날도 오는 법이네. 삶이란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흐름이지만 어둠 뒤에는 반드시 빛이 따라오네. 살아가며 누구나 겪는 어두운 시기가 있습니다. 가족과의 갈등, 경제적인 어려움, 사랑의 이별, 건강의 문제까지. 그 순간엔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긴 터널을 걷는 것처럼 느껴지지요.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말합니다. 그 모든 것은 변하는 것이며 지나가는 것이라고요. 한 스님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다문 스님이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부모를 잃고 산사로 들어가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며 자랐습니다. 어느 날 산속에서 울고 있는 한 소년을 만납니다. 왜 울고 있느냐 묻자 소년은 대답합니다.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아요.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에요. 그때 다문 스님은 손에 들고 있던 차 한 잔을 소년에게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 찻잔을 보거라. 찻잔 안에 물이 흐려도 이 물이 시간이 지나 맑아지지 않더냐. 너의 마음도 지금은 흐리지만 머지않아 맑아질 것이다. 중요한 것은 네가 이 물을 흘려버리지 않고 끝까지 품고 있는 마음이란다. 그날 이후 소년은 절에 남아 매일 아침 명상을 하며 조금씩 마음을 다스렸고 몇 해가 지나 그 소년은 스님이 되어 또 다른 상처 입은 이들을 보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마음을 맑게 하는 것.
이것이 모든 부처의 가르침이니라. 이 말은 곧 어떤 상황이든 우리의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삶의 고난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에서 시작된다는 부처님의 지혜지요. 혹시 지금 이유 없이 불안하고 눈물이 나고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부처님은 이렇게 조용히 속삭이실 겁니다. 그대가 지나온 고통의 시간들은 이제 그대를 더 단단히 만들 것이다. 꽃은 찬바람을 견뎌야 피어나고 대지는 긴 가뭄 끝에야 단비를 맞이하듯 그대의 삶에도 반드시 새로운 날이 오리라. 그 어떤 철학자보다도 깊고 그 어떤 시보다도 부드러운 그 말씀 속엔 고통조차도 삶의 일부라는 넓은 이해가 담겨 있습니다. 한 노스님께 누군가 물었습니다. 스님, 저에게도 행복이 올까요? 그 스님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행복은 오는 것이 아니고 피어나는 것이네. 그대가 오늘 자신을 미워하지 않고 작지만 따뜻한 한마디를 남에게 건넬 수 있다면 그 순간 행복은 이미 피어나고 있네. 인내는 힘이다. 인내 안에는 참된 힘이 있다. 부처님의 이 말씀처럼 지금 우리가 견디는 이 시간이야말로 마음의 힘을 기르는 가장 깊은 도량이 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상처를 알고 있는 이 말들, 이 고요한 부처님의 지혜가 당신의 내면 깊은 곳까지 따뜻하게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어느 날은 비가 내리고 또 어느 날은 햇살이 비춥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모든 날 속에 당신의 숨이 깃들어 있다는 것이고 그 숨을 다스리는 마음이 바로 진정한 평화라는 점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당신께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마음을 다스리면 세상이 고요해진다. 그대여, 스스로의 고요 속에서 빛을 보게 될 것이다. 고통은 깨달음의 문이다. 이 말은 부처님께서 우리 인생의 본질을 꿰뚫으며 남기신 말씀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며 우리는 수없이 많은 흐린 날을 마주하게 됩니다. 소중한 것을 잃고 사랑하는 사람과 멀어지고 이유 없이 마음이 무너지는 날들, 그 순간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날까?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가지 않는 고통은 없다. 그리고 이어 이렇게 말씀하셨죠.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은 더욱 가까이 있다. 여러분, 이 영상은 그런 흐린 날에 들려드리는 조용한 위로입니다. 부처님의 지혜 속에서 우리는 잠시 숨을 고르고 다시 마음을 바로 세우는 법을 배웁니다. 살다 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불안과 슬픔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너무 쉽게 자신의 마음을 놓아버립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일러주셨습니다. 자신을 이긴 자가 가장 위대한 승자이다. 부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고통이 사라지지 않더라도 그 고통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은 달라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고요한 연못처럼 내면을 바라보는 힘, 그것이 바로 평온의 시작입니다. 심정즉, 국토정, 마음이 맑아지면 세상 또한 맑아진다는 뜻입니다. 바깥 세상이 시끄러울수록 더 깊은 침묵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 침묵 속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과 마주하게 되죠. 흐린 날이 있기에 맑은 날의 소중함을 압니다. 어둠이 있기에 빛이 더욱 빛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삶의 괴로움은 피할 수 없지만 그 괴로움을 받아들이는 마음은 키울 수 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아무리 고통스럽다 해도 이 또한 반드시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찾아오는 날들은 지금보다 더 따뜻하고 더 고요하며 더 단단할 것입니다. 여래는 고를 고라 하지 않고 허무함을 허무함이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말은 고통이 곧 허무가 아니며 그 안에 반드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지혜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단지 위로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관통하는 통찰입니다. 자기 자신을 똑바로 들여다볼 용기, 그것이 곧 수행의 시작입니다. 너희는 너희 자신의 등불이 되어라. 이 말씀은 인생의 진리를 외부에서 찾지 말고 자기 내면에서 찾으라는 깊은 메시지입니다. 마음속 등불을 켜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어둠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인생이 우리에게 가혹할 때 부처님은 늘 그 자리에 계십니다. 무언가를 바꾸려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저 조용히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이미 수행은 시작됩니다. 탐욕, 분노, 어리석음을 없애면 마음은 고요해진다. 그 세 가지 독에서 벗어나는 순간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됩니다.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여러분, 지금 어떤 고통 속에 계시든 절망하지 마세요. 슬픔이 깊을수록 당신의 마음은 더 깊어지고 시련이 클수록 당신의 삶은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흐린 날은 잠시 머무를 뿐입니다. 그 뒤에는 반드시 맑은 하늘이 펼쳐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맑은 날은 당신이 고통을 견뎌냈기에 찾아오는 축복입니다. 마음을 닦는다는 건 고통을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고통과 함께 걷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고통이 있었기에 지금의 당신이 있다는 것을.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겨 봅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모든 것이 고요하다. 당신의 그 마음 위에 오늘도 맑은 바람이 지나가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하루에 고요한 위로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주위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